지그 지글러의 성공 법칙 열 가지. 하나. 실패에서 배워라. 실패를 통해 배우게 되는 경험 이상의 것은 실패가 단순히 사건일 뿐이며 결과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실패는 단지 일시적인 불편함일 뿐이며 당신 앞에 펼쳐진 새로운 디딤돌입니다. 결국 자신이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실패의 효용이 결정됩니다. 둘. 자신의 단점을 인정하고 극복하라. 당신에게 약점이 있다면 그것을 인정할 수 있도록 강해져야 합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도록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셋. 자신의 의미에 초점을 맞춰라. 어떤 증기나 가스도 그것이 모아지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움직이지 못합니다. 어떤 강물도 그것이 댐의 터널을 지나서 동력이 되기 전까지는 빛이 될 수 없지요. 어떤 삶도 그것이 하나의 초점을 맞춰 매진하고 훈련되기 전까지는 성장할 수 없습니다. 넷. 비판을 받아들여라. 어떤 일에 종사하든지 비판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 비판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성공과 실패가 좌우됩니다. 당신에게 솔직하고 날카로운 비판을 아끼지 않는 비평가 같은 친구들의 소중함을 깨닫고 그 비판을 냉철하게 받아들인다면 분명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섯. 실패는 끝이 아니라 성공의 또 다른 시작이다. 위대한 사람은 실수를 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이 저지른 실수보다 더 큰 일을 한 사람입니다. 실패에 좌절하지 않고 그것을 딛고 그 너머로 도약하시길 바랍니다. 그 너머에는 또 다른 성공과 함께 무한한 가능성이 펼쳐져 있습니다. 여섯. 당신의 성격은 미래의 전망을 결정한다. 성격 결함으로 일단 신용이 한번 무너지면 조직에서 얼마나 높은 지위에 있었든 간에 스스로 보이지 않는 편견의 벽을 만들게 됩니다. 또한 그 편견의 벽으로 인해 도태되고 맙니다. 일곱. 진정한 우정은 함께 성장하는 것이다. 인생에서 친구는 현관에 서 있는 기둥과도 같은 것입니다. 때로는 친구가 나를 떠받쳐 주기도 하며 그들이 나에게 기대기도 합니다. 그들이 내 옆에 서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친구와의 우정은 값을 매긴다든지 우선순위를 정할 수 없는 소중한 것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여덟. 당신이 내뱉는 말이 당신의 마음을 결정한다. 부정적인 사람은 불행하게도 주변의 모두를 부정적으로 만듭니다. 그런 사람이 퍼뜨리는 부정적인 사고는 더욱 큰 파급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아홉. 실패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이다. 산꼭대기에 오르는 유일한 방법은 계곡을 통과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계곡은 정상에 오르기 위해 힘과 창조력을 향상시키는 곳입니다. 그 계곡을 지나서야 비로소 우리는 정상에 오르게 됩니다. 열. 변명을 멈추고 이유와 방법을 찾아라. 헨리 포드는 열네 살 때 학교를 그만뒀고 아이비엠 창업자 토마스 왓슨은 주당 여섯 달러의 세일즈맨에서 대기업의 회장이 되었습니다. 실패에 대한 변명을 멈추고 성공을 위한 이유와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당신이 갖고 있는 모든 잠재력을 활용하기 위해서 헌신적으로 노력하십시오. 교육이 부족한 것은 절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